미래에셋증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이 미래에셋증권 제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여기 두 구간 보이시죠? 18,500원과 그리고 17,800원까지 흐름을 열고 함께 대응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가격 자체 잘 지지받고 현재 수렴 중에 있지만 지금 구간에서 확실한 건 2만원 구간 돌파하고 안착했을 때 그때 함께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가적인 수급이 붙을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미래에셋증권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움직임 굉장히 좋았습니다. 매수세 붙고 어느 정도 가격 자체가 상방으로 가는 듯 했으나 정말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제가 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함께 소통하며 우리가 이 투자 롱런할 수 있도록 제가 늘 옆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8월 1일에 영상을 촬영을 했죠. 현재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아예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때 당시도 선을 딱 두 개만 그었는데 17,800원과 18,500원 여기 구간까지 열고 대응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딱 가격 자체가 정확히 왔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차트를 한번 크게 봤을 때 우리가 어떨 때 매수를 해야 되냐, 아까 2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에 대한 매물 라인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 가격대가 약 19,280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 구간 가격대만 올라와도 2만원 구간까지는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더 세심하게 본다면 19,280원 정말 중요한 라인이다. 현재 이 쌍봉 만들면서 여기 구간 깨트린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더 확실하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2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2만원이라는 round figure 이 심리적인 가격도 있고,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이 이제 2만원쯤 되는데 여기서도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 자체 눌렸다가 상방으로 나왔고 어떻게 됐죠? 지속적으로 꼬리를 달며 지켜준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좀 단기적으로 볼 저항 구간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거 없이 제가 여기에 맞춰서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을 함께 공략하시며 수익 자체로 끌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도 원래 매수세가 조금만 더 붙을 자리였거든요. 확실하게 소화하면서 곧 상방으로 갈 자리라고 봤었는데 근데 오늘 중간에 이슈가 한 가지 나왔습니다. 보시면 대통령실 양도세 50억 유지 보도 반박, 기존 입장 변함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보이시죠? 보이시죠? 12시에 기사가 나오고 증시가 꺾이게 되면서 이런 차익 매물, 실망 매물이 계속적으로 출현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 코스피 5천을 바란다면 이걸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양도세도 50억이 뭐예요, 여러분들. 물가라는 게 있잖아요. 부동산 자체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양도세 50억 모자라죠. 100억에서 200억 가까이는 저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야 증시 자체가 매수세가 붙으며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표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단기적으로 낮아져 온 대주주 양도세 금액 기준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2013년부터 점점 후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 대통령이 이제 50억 가까이 올려놨지만 현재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해야지, 현재 주식시장만 가격 자체를 떨굴고 우리가 뭐 박스피다, 국내 주식은 하는 거 아니다 이렇게 욕할 게 아니라 이런 건 확실하게 우리가 알고 요구하고 받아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도 이렇게 이슈가 나오자마자 윗꼬리 달면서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기대감이 조금 남아있다고 보이고 있어요. 외국인이 아직 큰 매물이 나오지 않았고 확실하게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수급 자체가 좀 빠져나가는지 흐름을 보면서 확실하게 이 타점을 잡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해 주시고, 저희는 현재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포트폴리오 다시 한 번 더 구상을 하면서 현금을 더 많이 챙겨놨습니다. 지속적으로 끌고 가고 있던 이 수익 종목도 일부러 현금을 한 이유가 바로 내일 CPI 발표도 있고, 이런 지속적인 저울질에 있어서 우리가 확실하게 답변을 얻을 때까지 이런 부분에서는 좀 보수적인 스탠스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미래에셋증권 우리가 어디서부터 매수했습니까? 세력들이 확실하게 시세를 줄 때 중요 매물대 돌파하면서 수급 자체 붙을 때 함께 모아갔죠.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전략 늘 옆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 받으며 함께 수익 내고 싶은 분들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이 얼마 없어요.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정부가 코스피 5천 갈 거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공약을 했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행동으로 나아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맞춰서 여러분들 너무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서 현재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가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정확하게 노리셔야 되니까 이런 수익 나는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우리가 아직은 편안하게 정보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 여러분들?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은 물론 이 STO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이때 당시 가격이 20,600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1,200원인데요. 이 1,200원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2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1,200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20%에서 40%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에서 10%만 먹어봐요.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LNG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1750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종목 이름은 HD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1월달에서 5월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8월 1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LNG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 바로 7월 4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